교회 세습은 교회를 사유화한다는 점에서 교회의 보편성이나 공공성을 굉장히 훼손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속사회에서도 요즘에 공정이 굉장히 큰 화두잖아요. 그래서 불공정성을 줄이기 위해서 법안도 만들고 제도도 만들고 이런 것을 고심하고 있는데, 오히려 가장 높은 윤리를 구현해야 하는 교회가 세습을 하고 있다는 것은 시대에 역행하는 일이고 사회에서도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교회를 세습한다고 하는 것은 교회의 주인이 하느님이라는 것을 부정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 몸에 연합되어진 그리스도인들의 연합체를, 그 공동체를 교회라고 하는데, 주님이 교회의 머리라거나 교회의 주인이 하느님이라거나 하는 것을 부정하거나 훼손하는 것이 나는 교회를 세습하는 것의 중요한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정 목회자나 그 가족이 교회의 주권을 차지하는 거죠. 독차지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그리스도의 겸손과 섬김, 희생, 이것을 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보여주는 것이 교회의 중요한 사명인데, 오히려 교회 세습 속에서 드러나는 모습은 특정한 사람이 교회의 권력이나 부를 독점하고 그것을 대물림해주는 것은 그리스도가 보여준 겸손, 섬김, 희생, 나눔, 이것과는 정면으로 비신앙적인 행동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교회 세습은 교회를 사유화한다는 점에서 교회의 보편성이나 공공성을 굉장히 훼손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속사회에서도 요즘에 공정이 굉장히 큰 화두잖아요. 그래서 불공정성을 줄이기 위해서 법안도 만들고 제도도 만들고 이런 것을 고심하고 있는데, 오히려 가장 높은 윤리를 구현해야 하는 교회가 오히려 세습을 하고 있다는 것은 시대에 역행하는 일이고 사회에서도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 선교인데, 교회 세습은 대사회적으로 교회의 신뢰도를 추락시키기 때문에 교회의 사명인 선교에도 아주 막대한 걸림돌이 될 것이 분명하죠. 교회 세습을 반대하는 여러 그 교회 안에 NGO 단체 같은 단체들이 있는데, 그런 단체에서 설문조사한 통계를 봤어요. 일반인들에게 교회 세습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하는 조사였어요. 그런데 가장 많이 교회 세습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인가 하면 북한이었어요. 북한이라는 응답이 43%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 뒤로 교회 세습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대형교회, 대기업 이런 것들이 한 20%대에 응답이 있었습니다. 반공을 가장 많이 강조하고 북한을 가장 적대적인 적으로 규정하고 적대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한국 교회 중에서 가장 보수적인 교회들, 이런 교회들이 오히려 북한이 하고 있는 권력 세습과 같은 똑같은 형태로 교회를 세습하고 있는 주류 교회가 그런 보수적인 대형 교회라는 것이 참 모순이죠. 성공회는 제도적으로 교회 세습이 불가능한 그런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롭다, 뭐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한국 교회의 한 일원으로서 우리도 같은 책임을 가지고 오히려 바른 모델을 제시한다거나 한국 교회를 바른 길로 이끌어가는 일에 책임 있는 역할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한 방법이 있었다면 뭐 사태가 이렇게까지 한국 교회가 비난받을 때까지 오지는 않았겠죠. 그런데 이제 개신교회의 특성상 개교회의 결정을 뭐 노회나 총회나 다른 교회가 법적으로 제한할 수 있는 방법이 잘 없기도 해요. 예를 들면 자기네 총회에서 그것을 방지하는 법을 만들어 놓고도 그것을 큰 대형 교회가 어겼을 때 그것을 막거나 되돌릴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죠. 저는 그런 면에서 교회의 어떤 기본적인 큰 기본 상식선에서는 사회법에 적용을 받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세부적인 구체적인 그런 교회 안에 종교 활동이라든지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사회법이 규정할 필요는 없겠지만, 재산을 처분한다든지 아니면 구조에 대한 문제라든지 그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불법적인 요소라든지 그런 것들은 사회법으로도 충분히 통제할 수 있는 길이 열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교회도 적극적으로 거기에는 문을 열어야 되고 사회도 좀 더 강하게 그것을 교회 쪽에 제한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만 교회도 이 사회의 일원이고 이 사회, 국가와 법의 저촉을 받는 그 안에서 그것이 용인되는 것이지 뭐 초법적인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제 교회 세습을 반대하는 단체들도 있고 교회 개혁을 추진하고 또 그쪽에 힘을 모으는 그런 교회 안에 NGO 단체 같은 단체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제 실제적으로 그분들이 큰 영향력을 행사하기에는 너무 인원도 그렇고 재정도 그렇고 조직이 너무 열악하거나 적은 게 좀 안타까운 일이죠. 보면은 교회가 세습을 하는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면, 세습을 했을 때 내가 유지해야 하는 큰 이익이 있는 거잖아요.
권력이나 재산이나 이런 것이 개인적으로 내가 그것을 소유할 수 있는 이익이 있기 때문에 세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개교회별로 목회자나 성직자 개인이나 그 가족이나 특정 인물이 그것을 독점할 수 없도록 하는 그런 제도적인 법이라든지 제도를 마련할 필요가 있겠고, 총회라든지 노회에서는 그런 것들을 좀 강제화할 수 있는 그런 법안이 만들어져야 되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그 교회에 속한 교인들이 의식이 좀 깨어야 되는데, 교회 개혁단체라든지 이런 것을 추진하는 단체에서 많은 공청회나 토론회나 이런 캠페인 같은 것을 많이 해서 이 사람들이 그것을 참석해서 좀 의식이 깨어지고 다른 면을 볼 수 있는 눈을 띄어지고, 그렇게 된다면 교회 내부에서 그것을 반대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건 불가능하죠. 근데 절대 다수가 지금 찬성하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거니까, 그런 면에서는 지속적으로 교인들의 의식 개혁을 위한 또 바른 눈을 뜨게 하기 위한 그런 활동들은 여전히 필요하고 더 많이 강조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개신교는 사실은 종교개혁된 교회의 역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그들이 종교개혁을 할 때 그 개혁의 모토나 정신이 현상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교황을 반대하는 것이었어요. 교황으로 집중되어 있는 권력과 그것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부패, 이런 것들을 반대하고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려는 동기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 어떤 분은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지금에 와서 종교개혁된 교회들을 보면 작은 교황들이 너무나 많이 포진되어 있는 교회다. 대형 교회 같은 경우에는 교황보다도 더 막강한 권력을 또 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 문제잖아요. 그런 면에서 성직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부, 특권, 혜택 이런 것들을 좀 교회는 개교에게 맡겨두지 않고 제도적으로 좀 총회나 노회나 교단적으로 그것을 좀 통제하거나 제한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들이나 정치인들도 특권 때문에 국민들이 비판을 많이 받고 그 특권을 내려놓아야 된다. 사회의 여러 계층들이 특권을 유지하려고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공평을 얘기를 하고 공정을 얘기하면서 그 이의를 제기하는 것처럼 교회에도 똑같이 그것이 적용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세습을 하는 분들이 보면은 구약의 제사장이 자식들에게 물려주는 것을 비유를 들면서 이것은 그런 면에서 정당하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유대교도 아니고 구약의 율법 시대를 살고 있는 것도 아닌데 굳이 그 부분만 가지고 성직자 계급이 혈연 관계로 유지된다는 것은 21세기에 상식적으로 용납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성직자가 목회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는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권력이나 부나 명예나 이런 것을 추구하는 목적으로 그 목회 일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나는 문제라고 생각하고, 본인이 왜 목회자가 되려고 하나 성직자가 되려고 하나 하는 것을 신학교 시절부터 아주 철저하게 자기를 돌아보고 성찰하고 그런 동기를 바로 세우는 교육이 같이 병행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